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사람은 악마가 될 수도 있고 천사가 될 수도 있는 중간적인 존재라고 파스칼은 인간됨을 설파한 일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 인간에게 있어서 무엇이 천사와 악마의 갈림길이 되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의 에너지를 가지고 삶의 관계를 만들어가면 천사가 되고, 무관심과 증오를 가지고 관계를 맺어가면 악마가 됩니다. 이것은 모든 생명체에 깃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난초도 기르는 사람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 잘 자랄 뿐 아니라 아름다운 자태를 드러냅니다. 젖소도 주인의 사랑을 충분히 받으면 잘 자라고 또한 젖을 잘 냅니다. 토사견도 주인의 사랑을 잘 받고 자라면 집을 지키는 충견이 되지만 식용을 위해서 철창에 가두어 놓고 살찌기만 기다리는 경우엔 두려운 살인견이 됩니다. 인간 역시 그러합니다. 사랑을 충분히 받으면 좋은 품성을 지니고 잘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마음으로 이웃을 도우며 천사의 길을 가게 됩니다. 이것은 사람이 모여서 만들어진 사회 차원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회의 풍토가 사랑이 마르지 않고 서로를 살리고 키우는 힘이 있을 때에는 그 사회는 건강하고 잘 자라나게 됩니다. 그러나 한 사회가 사랑이 식으면 세상은 죽음을 향해 치닫게 되고 악마화됩니다. 그래서 종말엔 사랑이 식게 된다고 합니다. 사랑, 그것이 인간을 천사처럼 아름답게 하며 우리를 살리는 힘이 됩니다.